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세 가지 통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본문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특별히 하신 일이 한 가지가 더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 위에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그 예수님의 권능과 능력을 어, 발휘하심으로 인하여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직접 보게 하신 그 일도 있지만, 특별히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일은 뭐냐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고 그들을 제자 삼으신 후에 그들을 가르치시고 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또한 또 새로운 사명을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의 이름이 쭉 나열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만, 특별히 뭐 그들의 일일이 면모에 대해서 우리가 다 살펴볼 수는 없습니다만, 예수님은 그러한 예수님의 제자를 부를 때 그들을 어떤 특별한 사람들을 특정한 그런 무리 속에서 특별히 선택하여 고른 것이 아니라 일상에 살아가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님은 그저 평범히 지극히 평범한 사람을 불러 예수님의 제자 삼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갈릴리 해변에서 어부로 활동하던 그 사람을 부르셔서 예수님은 사람 낚는 어부, 예수님의 제자 삼으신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민족적 반역자로 여기고 생각했던 그러한 세리를 예수님은 부르셔서 제자 삼으신 사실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진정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지극히 평범한 사람, 어떻게 보면 소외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받는 그러한 사람일지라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따로 분리하거나 구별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불러 그의 제자로 삼으시고 또 그들에게 특별한 사명과 또 그들이 이 땅에 살아가야 될 분명한 이유와 목적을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나라 확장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일에 귀하고 아름답게 쓰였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어떻게 보면 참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저 많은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고, 그 속에서도 저희들이 특별히 구별되거나 구분되지 않는 그저 평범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들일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셨고 또 오늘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또 이런 말씀들을 통하여서 오늘 우리가 가야 할 바를 무엇, 할 바가 무엇인지 명확하게 가르쳐 주시고 계시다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데 오늘 하루 그저 복받고 그냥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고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특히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죠. 오늘 하루 걱정 없이, 오늘 하루 아무런 문제 없이, 오늘 하루 그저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세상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뭔가를 이뤄내고 뭔가를 세워서 그저 편안하고 정말 일 안 하고 쉬며 놀며 먹고 살고자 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의 목적이고 이유입니다. 어제 점심에 잠깐 식사를 하러 갔는데 옆에 있는 테이블에 세 분의 어, 손님이 같이 앉아서 이제 식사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상, 이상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특별한 얘기는 아니고 어, 한 달에 한 사만 원 정도 취미 삼아 복권을 사라.
그러면 뭐 복권이 맞으면 당첨되면 야, 공짜다. 음, 한 달에 뭐 어떤 분은 뭐 얼마 백, 백만 원이 조금 넘는 돈을 타서 어, 정말 이렇게 용돈처럼 아주 잘 썼다. 일 등 당첨되면 몇십억이다. 뭐 얼마나 편하나 좋으냐. 뭐 그런 것을 바라고 얘기하며 권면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을 봤습니다. 참 그런 것을 볼 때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과연 여러분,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과 여러분 그동안 매일 어떤 이야기를 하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며 우리가 인생을 사는 그 삶 속에서 과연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았는데 정말 예자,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정말 예수님의 제자 되기를 원하는 우리 삶 속에 과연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부르시고 제자들에게 그들이 앞으로 나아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오늘 세 가지로 간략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전파하고 거저주고 그 다음에 평안을 빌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예수님이 말씀하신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이 명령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데, 그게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야 되는데, 과연 우리는 오늘도 정말 되지도 않을, 아니 정말 몇, 몇, 몇만 분의 일? 몇 천만 분의 일인 그 복권 한 장 당첨을 위해서 오늘도 줄을 서서 복권을 사는 그런 인생은 되지 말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참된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한 날 살아갈 때 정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이 명령을 우리 마음에 좀 새기고 그 명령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그런 여러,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이 말씀이 과연 당시 열두 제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은 아니겠죠. 오늘 살아가는 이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이 바로 저와 여러분에게 하신 예수님의 명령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과연 이, 이 말씀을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간략히 세 가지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저와 여러분은 이제 소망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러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데 있어서 저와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죠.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이 만나는 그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는 좀 쇼핑 호스트와 같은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홈쇼핑 채널을 잠깐 티비에서 보면은 그 쇼핑 호스트가 나와서 그가 팔고자 하는 그 물건에 대해서 너무나 맛깔나게 전하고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치 그 물건을 사지 않고서는 안 되는, 저걸 안 사면 내가 엄청나게 손해보는 듯한 그러한 어떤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우리가 천국을 전파하는 것도 바로 그와 같은 것이 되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가고자 하는 하나님 나라, 여러분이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소망하는 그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증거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 어떻게 증거합니까? 여러분들 그 하나님 나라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알고 있는, 믿고 있는 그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바로 우리는 이 쇼핑 호스트와 같은 그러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마음을, 마음을 그들에게 전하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되지 않겠냐는 거죠. 그저 지나가는 사람에게, 그저 만나는 사람에게 지나가는 말로 한마디 던지듯, 야, 교회 가, 하나님 믿어, 그래 천국 가 라고 한마디 던지고, 믿으면 다행이고 안 믿으면 그만이고, 그래서 함께 교회 나오면 하나님의 은혜고 아니면 하나님이 아직 역사하지 않는 것이고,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된 삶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는 그 예수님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한 영혼을 구원을 위해서 자신이 하나님 나라를 전파할 때 그 모든 마음과 뜻과 힘과 능력을 다하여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고 모진 고초와 고난과 비난과 그 모든 것을 다 감내하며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전파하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우리의 마음이, 그 사명을 부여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저 막연하게 그저 한마디 던지는 것으로서 나는 하나님 나라를 전했어, 나는 천국 소망을 전했어가 아니라, 진정 여러분이 쇼핑 호스트와 같은 그러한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증거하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서 정말 여러분을 통해서 믿지 않는 이들이, 천국을 알지 못하는 이들이 진정한 천국 소망을 꿈꿀 수 있는 그러한 소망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사랑의 통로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주님께서는 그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거저 받은 것 거저 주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받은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죄 용서함을 받은 건 물론이거니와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런 소망을 갖게 되고, 또 그러한 하나님 나라의 입성에 대한 그러한 소망을 꿈꾸게 되고, 또 영생이라는 놀라운 생각지도 못한 복을 우리는 받아 누렸습니다. 또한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갈 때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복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무난히 무사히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그 모든 삶을 지금까지 살아왔다는 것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에게 많은 시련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이끄시기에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그 어떤 신앙 시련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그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죠. 또 그 시련을 넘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예비해 놓으신 그 하나님의 복이 얼마나 큰지도 우리는 기대하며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그러한 거저 받은 것들을 좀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마태복음 십 장 팔 절에도 말씀하시죠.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우리에게 주신 그것을 좀 나눌 수 있는 삶이 제자의 삶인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 이하에 보니까 정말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예수님의 제자된 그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그리고 그 모든 재산과 물건들을 팔아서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고 마음을 같이 하고 모이게 힘쓰는 그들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제자됨의 모습인 거죠. 하나님이 주신 것, 그저 내 소유, 내 것, 내가 누릴 수 있는 특권으로서만 사용하고 작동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하나님을 나 믿는 사람들과 또 믿지 않은 사람들과 나누고 그들을 위해서 베푸는 그러한 삶이 바로 진정한 제자된 삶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그 나누고 베푸는 그 모습을 통하여서 진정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을 온전히 실행하여 여러분들이 사랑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축복의 통로가 되라라는 말씀입니다. 만나는 사람에게 평안의 복을 빌도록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명령하십니다. 근데 이 평안의 복을 비는 것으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그 복을 받을 만하면 그들이 받겠지만 그들이 받을 만하지 않는다면 그 복이 오히려 누구에게 온다는 겁니까? 복을 비는 당사자에게 다시 복이 돌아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우리에게 원수를 원수로서 원수를 적대시하며 원수를 비난하거나 원수에게 어떤 악한 마음과 감정을 품지 말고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복을 빌 수 있는 모습이 제자된 모습입니다. 왜냐하면 원수에 대한 악한 마음과 감정은 그 감정이 오히려 내 마음을 상하게 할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안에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데 있어서 전혀 도움이 되지 못하죠. 반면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다면 오히려 그런 악한 원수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복을 빌었을 때 그 복이 오히려 그들에게 가지 않으면 누구에게 돌아온다는 겁니까? 바로 나에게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는 곳곳마다, 거하는 곳곳마다 그 가정을 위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복을 빌도록 말씀하고 계십니다. 만약에 그들이 복이 받을 만하면 그 복을 온전히 그들이 받겠지만 그들이 받지 못한다면 그 모든 복들은 어떻게 한다고요? 또 바로 자신에게 돌아온다는 거죠. 언젠가 제가 너무 속상하고 힘들어서 목사님을 찾아갔었을 때 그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계십니다. 정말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요? 라고 제가 여쭤봤더니만, 그래서 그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드느냐? 너무 속상하고 화나고 정말 인간적인 그런 마음들이 든다. 그래서 그 마음 가운데 남는 게 뭐냐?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 사람과 바라보는 관계하는 모든 것들이 아, 안 했으면 좋겠고 안 봤으면 좋겠고 더 이상 같은 공간에 있는 것조차 싫은 그 마음뿐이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어떻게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그 목사님이 저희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뭘까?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가지고 알고 있는, 가지고 있는 모든 복의 단어들을 사용해서 그분을 위해서 기도하라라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정말 그분이 복을 받아 누릴 만한 사람이 된다면 하나님 앞에서 그 복을 받아 누릴 수 있겠고, 만약에 그 복을 받아 누리지 못한다면 제가 정말 받아 누리겠죠. 근데 제 결론은 뭐냐면 그분이 모두 다 받아 누렸었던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모습 속에서 정말 모든 삶의 모습이 예수님의 제자된 내가, 제자로 부름받은, 부름받은 내가 이제 과거의 삶의 어떤 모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바로 그러한 통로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로 여러분이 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루를 살든 일 년을 살든 십 년을 살든 앞으로 남은 인생 우리에게 주어진 삶이 어떤 삶인지 모르겠지만 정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러분들이 소망의 통로가 되고 사랑의 통로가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되어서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본이 되었음을 그 예수님께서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온사랑교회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